요즘 대학원에 진학하는 학생들이 늘어나면서 연구와 논문 작성에 대한 필요성이 더해지고 있어요. 다행히 NQE 484 과목이 개설되어 있어요. 이 과목은 학회에서 논문을 발표하고 영어 논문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 가르쳐 주는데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. 첫째, 연구 주제 선정부터 적절한 전략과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해요. 둘째, 학회 참가와 논문 발표를 위해 적절한 자료를 준비하는 것도 중요한데 NQE 484 과목을 듣고 나면 논문 발표를 위한 자료 준비에 대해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. 셋째, 영어 논문 작성에 대한 방법도 배울 수 있을 텐데요. 학술 용어와 표현, 구조 등에 대해 꼼꼼히 배울 수 있어요. 넷째, 학회에서의 프레젠테이션 기술도 중요하죠. 자신의 연구 내용을 명확하게 전달하기 위해 발표 기술을 향상시키는 것 역시 중요한데 이 과목에서도 배울 수 있을 거예요. 요약하자면 NQE 484 과목을 통해 연구 주제 선정부터 논문 발표, 영어 논문 작성, 학회 참가에 이르기까지 필요한 모든 과정과 기술을 배울 수 있을 거예요. 이 과목을 통해 연구자로서의 준비를 더욱 완벽하게 할 수 있을 거라 기대해봐요.